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에는 집이 하나 있긴 한데 나머지 바깥에서 어떻게든 흑이 집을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백의 약점을 이용해서 흑이 살아가야 되는 아주 어려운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하나 들여다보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들여다보면요, 백이 그냥 연결을 하는 순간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수는 어떠한 수도 흑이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들여다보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번에 이곳부터 끊어가는 수요. 자, 이 수는요, 백이 이런 식으로 단수 쳤을 때 뭔가 이런 식으로 끊어오더라도 지금 일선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어떠한 수도 흑이 없어요. 그래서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의 약점을 이용해서 흑이 살아간다라는 건 정말 어려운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일선에서 단수를 쳤다. 그러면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요. 이곳을 잡으면 끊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흑이 잡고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흑이 이곳을 뒀을 때 백이 여길 연결하는 건 흑도 연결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선 우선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돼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지금 덜컥 이런 데 내려 빠졌다가는요, 백이 지금처럼 단수 치고요. 흑이 끊어왔을 때 이런 식으로 단수 치고, 자, 마치 이런 식으로 나가면 뭔가 양환경 모양이라도 만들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지금은 백이 그냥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주 수순이 중요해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을 때 또다시 여기서 끊는 수가 좋습니다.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쳤다. 그러면 어느 쪽이든 흑돌을 이렇게 살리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여기서 단수를 치면 지금 이 돌은 잡혔어요. 하지만 여기 있는 흑돌이 또다시 살아나오는 수가 있죠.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고요. 여기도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 돌을 잡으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일선에서 단수 치는 수가 좋은데요. 여기서 또다시 중요하죠. 지금 뭔가 흑돌을 살려야 된다라는 그러한 느낌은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뻗게 되면 지금 상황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단수를 치고요. 이곳으로 두었을 때 연결하는 수가 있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올바른 수순 바로 어디입니까? 이곳을 치받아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여러분, 흑이 지금 여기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순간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일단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고 볼 겁니다. 하지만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여기서 흑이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죠. 여길 하나 먹여치기를 합니다. 백은 이곳을 잡을 수가 없죠. 환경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또다시 먹여치기를 하면 이곳에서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돼요. 여기가 잡히고, 그렇다고 이쪽을 잡으면 마찬가지로 환경으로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양환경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은 어느 쪽이든 지금 흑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의 채소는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흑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백 넉 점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일단 이곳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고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일선에서 단수를 쳤다. 이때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들여다보는 수가 있죠. 잡으면 끊어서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지금 여길 연결하는 곳은 흑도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 백돌이 먼저 환격으로 잡히면 여기 백 전체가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때 여러분 수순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일단 하나 끊어가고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쳤다. 그러면 일선을 내려 빠집니다. 어느 쪽이든 내려 빠져도 돼요. 여기 빠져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지금처럼 내려 빠지게 되면 이곳이 자충이에요. 반대쪽도 자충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 넉 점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가장 까다롭게 일선에서 단수 치는 수가 있는데요. 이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죠. 일선 내려 빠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곳으로 뒀을 때 이렇게 두면 양환경 모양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백이 지금은 그냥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치받는 수가 좋았고요. 백이 이곳을 단수 치면 내려 빠졌을 때, 자, 이곳 자충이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지금처럼 먹여치기를 하고 백이 잡으면 또다시 먹여치기를 하면, 자, 지금 이게 양환경 모양이죠.
어느 쪽을 때려내도 환격으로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지금 이렇게 양환격 당하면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아내야 되는데요. 흑이 지금처럼 백 넉 점을 잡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